아, 이 성극은 어, 미국에서 실제로 있었던 그러한 실화를 성극으로 어, 꾸민 것이라고 하죠. 어, 천구백육십오 년에 어, 창간된 가이드포스트라고 하는 그 세계적인 기독교 잡지가 있습니다. 우리나라에도 그 한국판이 어, 나오고 있는데요. 아마 천구백육십 년대에 어, 실렸던 그러한 어, 실화인 것 같습니다. 어, 미국의 한 작은 학교에서 이제 성탄절 성극을 어, 준비하고 어, 있었는데요. 럼바드라고 하는 그 연극 감독 선생님이셨겠죠. 이분이 아, 이제 연극 단원을 모아서 요셉과 마리아, 아, 이런 주요한 그러한 배역들을 아, 이렇게 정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 이 선생님에게 한 가지 좀, 어, 골칫거리 같은 그러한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 연극단에 어, 윌리라고 하는 좀 약간 정신지체, 모자란, 말도 더듬는 그 아홉 살짜리 그 아이가 있었는데 이 아이에게도 뭔가 배역을 줘야 했던 것이죠. 그래서 정말 고민을 했습니다. 이 아이에게 어떤 배역을 맡길까? 그래서 배역 가운데 가장 분량이 적은 배역, 예, 어, 대사를 한마디만 해도 되는 그 배역을 이 아이에게 맡기기로 했습니다. 그 배역은 어, 마리아와 요셉을 매몰차게 쫓아내는 여관집 주인 역이었는데요. 이제 윌리가 해야 할 대사는 빈방 없어 라고 하는 그 대사 한마디만 하면 되는 것이었죠. 어, 그래서 이제 공연 준비를 다 마치고 이제 공연이 시작되었습니다. 연극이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었는데요. 드디어 이제 윌리가 등장할 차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요셉과 마리아가 여관으로 다가가 이제 문을 두드렸죠. 빈방 있습니까? 빈방 있습니까? 예, 요셉이 이렇게, 어, 애처롭게 그렇게 물었습니다. 예, 윌리는 대본에 나와 있는 대로 빈방 없소! 예, 손을 흔들면서, 예, 그렇게, 아, 말을 했습니다. 예, 요셉과 그 마리아가, 아, 슬픈 얼굴로 돌아섰죠. 예, 그런데 그때 윌리가 참지 못하고 더듬는 목소리로 아주 다급하게 그렇게 말했습니다. 요셉님, 마리아님, 내 방 내줄게요. 여기 빈방 있어요. 라고 이렇게 말했던 것입니다. 연극감독 깜짝 놀래고 요셉과 마리아 당황하고 얼어버리고 관객들은 폭소를, 어, 터뜨렸죠. 연극은 엉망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말을 더듬고 약간 모자란 이 아홉 살짜리 윌리의 연극을 관람했던 그 사람들은 밀려오는 그 감동을 주체할 수 없었다는 것이죠. 많은 사람이 눈물을 흘렸다는 것입니다. 아, 여러분은 예수님을 위해서 자기 방을 내어드릴 수 있으십니까?